자, 이제 우리
아, 인수분해다.
저번 시간에 했던 거 다 리셋 됐는데 뭐 알아서 하시고. 어, 삼십이 쪽 인수분해.
어,
인수분해는 지금 하고 있잖아. 중삼 때 어, 시험 받고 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 삼십이 쪽은 중학교 거 생략. 너네는 이제 문제를 풀어보면 되겠고, 이제 삼십삼 쪽, 즉 삼 차식부터 어, 인수분해 공식이고, 그 다음에 어, 공식을 당연히 공식이니까 외워야겠지. 우리 곱셈 공식 중에서 A 플러스 B 이거 다 외우라 그랬잖아. 거꾸로 이렇게
저게 뭐지? 음, 아, A의 제곱.
A 플러스 B, A제곱 빼기 에이비 플러스 B제곱은 A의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으로 그랬고, 이게 곱의 형태로 되어 있는 거를 전개해서 쓴 거고, 곱셈 공식.
네.
그 다음에 A 빼기 B, A 제곱하고 빼기니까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 이게 A의 세제곱 빼기 B의 세제곱 이거네.
A의 제, 세제곱 마이너스
그러면 이렇게 전개되어 있는 식을 거꾸로, 거꾸로 A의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을 인수분해 할 거야.
엄.
근데 너네가 이제 헷갈리는 게 뭐냐면, 이게 요 공식이 있었어. A 플러스 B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 A 플러스 B 이렇게. 얘도 A의 세제곱 빼기 B의 세제곱은 A 빼기 B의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비 A 빼기 B, 이 공식 있었다고. 이 공식이 뭐라 그랬어?
다결된 공식?
어? 이걸 뭐라 그러니?
그게 뭐예요? 인수분해? 당연하게.
고차식.
곱셈 공식의 변형이다 그랬지. 곱셈 공식의 변형. 곱셈 공식의 변형이 뭐였냐면 합이나 곱으로, 차나 곱으로 나타내는 게 곱셈 공식의 변형이라고. 그러니까 A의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은 곱셈 공식의 변형, 합이나 곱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쓰는 거고, 나는 뭐 할 거라고?
예.
인수분해 할 거라고. 인수분해 할 거니까 곱의 형태로 나타내야 돼. 인수분해 하라 그랬는데 이렇게 쓰면 우연히 같은 거겠지. 아무 생각 없이. 그럼 어떻게 써야 돼? 인수분해는? 내가 지금 인수분해를 할 거라고. 그럼 어떻게 써야 돼?
다, 다, 다 빼.
거꾸로 써야지, 이렇게.
그, 그렇게 써야죠.
어떻게? A 플러스 B
네.
네.
가로하고 곱의 형태로 나타내야 된다고. A제곱 빼기, 여기 플러스니까 빼기 에이비 플러스 B제곱 이렇게. 얘도 뭐라 써야 돼?
아,
A,
A의 세제곱 빼기 B의 세제곱의 인수분해 공식은 세 개, 세 개를 딱 뽑아내.
A,
없어.
A 플
이렇게 A 빼기 B 가로하고 A의 제곱 빼기니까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 뭐라고? 곱셈 공식을 거꾸로 적은 거.
인수분해.
곱의 형태로 나타내야지 인수분해 공식이라고.
그렇구만.
그럼 당연히 a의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 제곱 b 플러스 삼 에이비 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은 먹었어. A 플러스 b의 세제곱이겠지? 또 a의 세제곱 빼기 어. 눈이 통태 눈깔이 된 거 보니까 공식을 다 까먹어서 오늘부터 다시 외우고 가야지.
어머나 어머나.
이번에 이거는 a 빼기 b의 세제곱.
어머나 어머나.
얘는 어쩔 수 없이 딱 보면 이런 형태면 의심을 해야 돼. 의심을 해서 이런 형태가 맞으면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거고, 이것도 의심을 해서 이런 형태가 맞으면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거고, 그 의심이라는 게 보통 삼, 삼, a제곱 b, 에이비 제곱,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여기 마이너스. 물론 자리를 바꿔놓기도 한데 뭐 그런 경우는 뭐 거의 없고, 있긴 있는데 그걸 이제 잘 생각을 해봐야 되고, 우리 이렇게 삼 차에 관련되어 있는 인수분해 공식이 지금 삼십삼 쪽에 나와 있다고. 그래서 팔십오 번.
근데 왜 삼십이 초 안 했나?
왜 그냥 스스로.
아, 수업을 안 듣고 있어. 삼십이 쪽은, 삼십이 쪽은 중학생 거라고.
그죠?
자, 팔십오 번에 삼 번 y의 세제곱 플러스 이십칠이 삼의 세제곱이잖아.
네.
네.
얘를 인수분해 하라. 그러면 요 형태라고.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형태요.
Y,
그럼 인수분해니까 y 플러스 삼 가로하고 y의 제곱 둘이 곱한 거에 부호 반대 플러스 뒤에 거의 제곱.
Y 플러스.
어째야 돼?
저렇게만 나타내면 돼요?
당연히 공식 외워서 해야 돼. 뭐라고?
저렇게만 나타내면 돼요.
이렇게 쓰면 되지.
끝이에요?
양, 양수가, 양수가 마이너스 에이비고 음수가 플러스 에이비죠.
팔십육 번 사 번 해봐요.
그죠? 그지?
사 번.
모르겠어.
어.
팔 엑스의 세제곱 빼기 y의 세제곱은
E, X,
이 엑스 전체의 세제곱 y의 세제곱이네.
음.
그러면 이 엑스 빼기 y 그대로 쓰고 삼, 삼 없애고 이 엑스 빼기 y 쓰고, 그 다음에 앞에 거 제곱 사 엑스의 제곱 빼기면 여기 부호 반대 플러스하고 둘이 곱한 거 이 엑스 와이 플러스 뒤에 거 y 제곱, 요렇게 인수분해 되네.
Y가 어디에서? 아,
공식을 먼저 외워야 된다고.
X, 음, 음.
팔십칠 번 이 번
왜, 왜, 왜.
x 세제곱 의심하는 거 의심 플러스 삼 엑스 제곱 육이니까 이겠네. y가 이. y 역할하는 게 이. 맞는가 봐봐. 플러스 삼 엑스 와이 제곱 삼, 사, 십이 맞네. 플러스 이의 세제곱 팔 맞네. 맞아? 딱 저 공식 형태요. x제곱 플러스 삼 엑스제곱 y 플러스 삼 엑스와이 제곱 플러스 y 세제곱. 얘는 x 플러스 y의 세제곱. 요렇게 인수분해 되네. 의심해서 하는 거라고.
네?
응.
팔십팔 번에 공식을, 공식을 안 외워서 그래. 어? 팔십팔 번에 이 번
가물가물.
x 세제곱 마 육 엑스제곱 마 뿌라 마이나 뿌라 마이나 뿌라 마이나 부호는 한번 써볼까? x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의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숫자가 똑같았네.
마이 플러스 십이에
얘랑 문제 선택이 안 좋았네. 마 팔. 뭐라고? x 세제곱 빼기 삼 엑스제곱 y 플러스 삼 엑스 와이의 제곱 빼기 y의 세제곱. 왜 형태잖아. 숫자가 삼, 이, 육, 삼, 사, 십이, 이의 세제곱 팔, 뿌라 마이나 뿌라 마이나. 그러니까 요거라고. 어, 그 형태니까 어떻게 인수분해 된다? x 빼기 y의 세제곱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고. 그래서 당연하게도 공식을 먼저 다시 외우는 게 음, 먼저 해야 될 일이고, 그래서 딱 삼십일 단 사 번까지 삼십사 쪽 어, 우리 위에 보면 세제곱짜리 전개한 거 A, 뭐냐, 제곱짜리 세 개짜리 A 플러스 B 플러스 C를 제곱하면,
공식. 음.
뭐지?
자, 이제 오늘 외울 때는 거꾸로도 잘 생각하고 외워야 돼. A 플러스 B 플러스 C를 제곱하면 뭐요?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이비씨 플러스 이씨에이라고.
세제곱 이 이
어?
음.
우리 사 번 예를 들어서 구십 번에 사 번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자, 그 다음 뭐냐? 마이너스 이비씨 마이너스 이비씨 마이너스 이씨에이. 왜 여기 두 개는 마마요? 생각을 해봐라.
B와 C가 마이너스 이기 때문에.
B와 C가 마이너스야?
아니지. 한 개만 마이너스겠지. B C가 마이너스지.
A가 마이너스.
그래서 C가 마이너스여서 그렇지.
아.
A 플러스 B 마 C의 제곱 이렇게 인수분해 되겠네.
그렇게 하고.
거꾸로 한 거고. 다음 이제 유형 사십칠 번 즉 구십일 번은 세제곱이 하나 둘 세 개 있는 거
어.
지우고, 당연하게도 다 까먹었겠지?
아닙니다. 아닙니다.
세제곱이 세 개 있는 거 x 세제곱 플러스 y 세제곱 플러스 z 세제곱은 우연히 뭐요?
봐도 돼요?
당연히 안 되지. 어?
그렇죠.
오늘 저 집에 못 갈 듯 공식 못 외워서
안 된다. 어, 안 된다.
X의 제곱.
y제곱 플러스 z제곱 빼기 xy 빼기 yz 빼기 zx, 그 다음에 중요한 게 플러스 삼 엑스와이 z 이렇게 된다고 그랬지? 이게 어, 곱셈 공식의 변형이었고, 인수분해 되려면 이거 곱하기 이거잖아. 어, 그러니까 얘가 저쪽으로 넘어가면 되지. 그래서 인수분해 공식 삼승자리가 하나, 둘, 세 개 있을 때는 인수분해를 못해. 뭐가 있어야 돼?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제트가 있어야 돼. 얘가 있어야지 인수분해 어떻게 된다? x 플러스 y 플러스 z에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플러스 z의 제곱 빼기 xy 빼기 yz 빼기 zx 이렇게 된다고.
아, 이거.
삼승짜리가 하나, 둘, 세 개 있는 거는 인수분해를 못 한다고.
네.
뭐가 있어야 된다? 마 삼 엑스와이 제트가 있어야 된다.
마이너스 삼 엑스 와이 제곱. 오케이.
단
단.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이 x하고 이 y하고 이 z하고 더해서 영이 나와버려.
어.
그럼 얘가 영이니까 쭉 사라지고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거네. 이거는 나중에 어, 응용심화 문제를 풀 때 나올 거고, 지금은 너네 뭐 여기 수준에서는 안 나와. 그래서 어찌해야 된다고? 어, x제곱, 세제곱이 하나, 둘, 세 개 있으면 꼭 짝꿍처럼 마 삼 엑스와이 제트가 뒤에 꼴랑 뒤에 있어야 된다고.
플러스 막
없으면 어떡해요? 아, 없으면 안 되는 게 알긴 아는데 만약에 없는 채로 나올 때도 있어요. 응용할 때 나오겠죠.
여기는 없다고. 나중에 문제 풀 때 있다니까.
그러겠죠. 한 개라도 있어. 그러면 아니 한국어.
한국말 못 알아듣냐? 지금 여기는 없는데 나중에 응용할 때는 세 개가 하나, 둘, 세 개가 있는데 뒤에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가 짝꿍처럼 있어야 되는데 없어도
아니 그러니까 제가 네.
나오는 문제가 있다고. 그래서 이 번으로 한번 해보면 A의 세제곱 빼기 B의 세제곱 플러스 C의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비씨. 왜 이렇게 나왔어?
B가 음수라서?
그러지. A의 세제곱 플러스 마 B의 세제곱 플러스 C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음.
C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비 씨 이거였으니까. 맞냐?
저 개수 뭐라 쓴 거죠?
그러면
아.
A 세제곱, A 세제곱 플러스 마 B의 세제곱 플러스 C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 에이비씨 요 순서잖아. 그러니까 딱 요 형태네.
마이너스 B 때문에 이러고 하구나.
그럼 어떻게 인수분해 된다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B 플러스 C, A 제곱하고 B 제곱하고 C 제곱하고 빼기 둘이 곱하고
더하기 더하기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빼기 에이비
A
빼기 둘이 곱하고 빼기 둘이 곱하고,
A B C
A
그러니까 얘가 플러스로 바뀌어야지.
A C 네.
빼기 여기는 씨에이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A C 아 씨에이예요? 에이씨라 해도 되잖아요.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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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씨나 씨에이나 똑같지. 장난치냐? 응? 에이씨하고 씨에이하고 다르냐?
같죠.
응? 똑같지?
음.
근데 에이씨라고 보통 안 쓰잖아. 순환하는 형태로. 어? 니 쓰, 이거 쓸 때 에이비, 비씨, 에이씨 이렇게 썼냐?
A B B C C A로 썼죠.
그럼 씨에이라고 썼잖아. 그럼 씨에이라고 써야지. 더 이쁜 답이라고. 다른 건 아닌데.
아, 아, 그, <laughs> 그,
너는 못생겼으니까 그냥 이렇게 써도 돼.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여기까지가 우리 교재에 나와 있는 공식을 이용해서 인수분해 하는 거니까 공식 다시 외워야 되니까 여기까지만 하고 오늘 집에 못 갈 듯.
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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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